나이스.
아이고.
잘했다.
<laughs>
잘했다, 코코. 뒷다리가 뛰기가 쉽지 않으니까 펄쩍펄쩍 앞다리 힘이랑 허리 힘으로 이렇게 뛰는 거예요.
네. 네.
뛰면서 미는 거예요.
그런 것 같아요. 에이, 제대로 못 찍었네.
그죠? 다시 턴할 거예요?
그러니까 뭔가를 하면 조용하고 안 하면 선생님한테 빨리 하라고 짖고.
<laughs> 다시.
수술 후에 오랜만에 이제 재활 위주로 피트니스 중.
그렇지.
<laughs> 뒷다리를 불편한지.
그렇지.
근데 너무 웃기다 진짜. 저렇게 막 <laughs> 그쯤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그거를 그렇게 디디려고 저기 가면 유난히 더 뛰는 것 같아요. 뒤에 팔 있는 데 가면.
그렇죠. 그리고 저거 밟으면 이제 주는 걸 아니까 밟고 올라 그래요.
예. 예.
봐봐요. 밟고 다시 밀어오죠.
예.
스스로.
아까보단 덜 뛴다. 그쵸?
맞아.
아까는 진짜 토끼 뛰듯이 펄쩍펄쩍 뛰더니. 뭐야 너.
아니, 그만해.
야, 야, 니 맘대로 그만두는 게 어딨어.
<laughs>
<laughs>
그만해, 그만해. 잘했다.